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알짜 정보만을 모아 제공해드리는 알짬입니다. 이전에 소유하셨던 부동산으로 인해 신청을 못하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이번 영상을 잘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3년도 표준 공시지가 및 주택가격 변동으로 인한 기초연금 수령 가능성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2023년도에는 만 65세 이상이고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계시며 국내에 거주하는 어르신 중 가구의 소득인정액 이하인 분께 월 32만 3,180원을 드리는데요. 소득인정액 기준은 단독 가구의 경우 202만원, 부부 가구의 경우 323만 2천원입니다. 작년 물가 상승과 더불어 부동산 가치의 하락으로 인해 2023년 표준주택 및 토지의 공시지가가 크게 하락하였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자산이 줄어드는 것이기에 좋은 소식은 아니지만 기초연금 수령 대상자가 되지 못하셨던 분들에게는 기초연금 수령의 기회가 될 부분이라 안내를 드립니다. 소득인정액은 소득평가액과 재산의 소득환산액을 합한 가격이며 조금 전 안내드렸던 바와 같이 단독 가구의 경우 202만원, 부부 가구의 경우 323만원입니다. 이 중 우리가 주목할 부분은 재산의 소득환산액 부분인데요. 계산법을 보면 재산의 월 소득환산액은 일반 재산에서 기본 재산액을 뺀 값에 금융재산에서 2천만원을 뺀 값을 더하고 가지고 있는 부채를 뺀 값을 모두 합한 후 0.04를 곱해주고 12달로 나눈 값에 마지막으로 고급 자동차 및 회원권의 가액을 더한 값으로 되어 있습니다. 재산의 월 소득 환산액 중 부동산은 일반 재산에 해당합니다. 여기에서 사는 지역에 따른 기본 재산액을 차감하게 됩니다. 지역 단위로 차감되는 기본 재산액이 다른데요. 대도시의 경우 1억 3,500만원, 중소도시의 경우 8,500만원, 농어촌의 경우 7,250만원입니다. 소유하고 있는 근로소득과 금융재산이 없고 단독의 주거지만 소유하고 있다고 단순 가정을 하여 계산해보면 서울에 거주하는 단독 가구인 경우 올해 기준으로 토지와 건물의 합계액이 7억 4,100만원 이하일 경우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대상이 되시는 것입니다. 서울의 경우 전년도에 비해 표준지 공시지가가 5.86% 하락하였으며 표준주택 공시가격 또한 8.55% 하락한 것으로 발표되었습니다. 빠른 계산을 위해 전년도 대비 부동산 가격이 7% 하락했다고 가정할 경우 전년도 기준으로는 7억 9,300만원 이하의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까지 대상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알아두셔야 할 것이 있는데요. 이 공시안은 아직 확정된 것이 아니며 외부 점검단의 심층 검사를 거쳐 4월 28일 금요일에 결정 공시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대상이 되는지 여부는 해당 읍, 면, 동 행정복지센터로 문의하시면 자세히 확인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아직은 주택 및 토지공시 가격이 2022년 자료를 기준으로 하고 있으므로 4월 28일 이후로 문의하시는 것이 유리하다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